함수 f가 x에서 y로의 일 대일 대응일 때 그 역함수를 합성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일은 일로, 이는 이로, 삼은 삼으로, 사는 사로 대응하기 때문에 x는 x로 대응하게 되죠. 결국 항등함수 x가 됩니다. 그리고 이는 x에서 x로의 대응이 되겠죠. 이번에는 역함수에서 함수 f를 합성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고요. 결국 어, 집합 y의 이는 이로, 사는 사로, 육은 육으로, 팔은 팔로 대응하기 때문에 y는 y로 대응하므로 항등함수 y, 즉 y에서 y로의 대응이 되죠. 결국은 함수와 역함수의 합성함수는 모두 항등함수가 된다는 뜻이 됩니다. 그렇다면 역으로 합성함수가 항등함수가 된다면 그러면 함수 f와 g 함수는 서로 역함수 관계가 되고요. G는 f 함수의 역함수가 되고 함수 f는 g 함수의 역함수가 됩니다.